진짜 예쁘다. 노래방 가자.
언니 뭐라고? 우리 그런 사이 아니야.
결국 이렇게 배신을 때리네. 야, 너 뭐야? 좀 재밌는 협업을 했어요. 너무 예뻐. 제 굿즈들 이렇게 한데 모아봤어요.
몰라, 내가
지금 포르쉐 행사에 왔어요. 오늘 포르쉐 행사가 제니, 블랙핑크 제니님이랑 같이 콜라보한 행사라고 해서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 지금 안에서 제니님이 촬영을 하고 계신가 봐요. 그래서 밖에 지금 잠시 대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저는 오늘 이분이랑 같이 왔어요. <laughs> 씁쓸이랑 같이 행사에 왔고요. 블랙핑크 제니님이랑 포르쉐랑 콜라보를 했다는 게 너무 뭔가 신기한 거예요. 어떤 식으로 콜라보를 했는지도 궁금하고 이 마크가 제니님이랑 콜라보한 그 마크 같은데 진짜 궁금하다. 어떻게 뭘 콜라보를 했는지. 차에 관심 많은 습습님, 이런 거 보면 사고 싶어져요?
네. 네, 사고 싶어요. <laughs> 돈이 없어요.
<laughs> 나는 봐도 사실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 아, 근데 이런 건 멋있다. 아, 이게 진짜 예쁘다.
나 이거.
응. 아, 근데 화면이랑 다르게 나온다, 실제랑.
그러니까
아, 이 컬러로 외관을 뽑을 수가 있는 거야?
이거.
이렇게 색이 많은 거야, 지금 포르쉐에?
근데 요즘에 이런 색도 예쁘더라고요. 약간 라떼색?
아,
이거랑 이거 많이 하더라고요.
이런 거 때 타도 티 안 나겠다.
이거 여기에다가 그 soft top을 이런 색으로 하면은 진짜 약간 커피 느낌? 라떼 느낌?
아, 그렇게 섞어서 할 수도 있어?
아니, 이거는 아닌데 그 soft top 그 열고 닫는 거 그거를 약간 커피색으로 하면은 이거랑 하면은 진짜 예쁘더라고요.
응. 어. 아, 진짜? 나 이렇게 색이 많은지도 몰랐어. 나 그냥 당연히 검정색 아니면 화이트 해야지 <laughs> 그러고서. 아, 휠 진짜 예쁘다. 저는 이렇게 다양한 컬러들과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지 사실 잘 몰랐어요. 우와. 우와, 이거는 시트인가? 안에 시트? 저거 초록 색깔 예쁘다. 포르쉐. 우리 뭘 기다리는 거지?
설명? 설명?
딱 요 정도만 이렇게 초대돼서 왔나 보다. 배가 너무 고파. 양식 먹을래? 한식 먹을래?
다 상관없어요. 근데 나는 막 엄청 배고프진 않아가지고.
아, 아, 진짜? 나 지금 너무 고파. 지금 마스크를 어떤 분은 쓰고 계시고 어떤 분은 안 쓰고 계시고 그리고 사진 찍고 찍는 분은 또 안 쓰고 계시고 해서 나도 안 썼는데 괜찮겠지?
언니는 안 쓴 분? 안 쓴 분.
<laughs> 너도 벗어.
지금 제니님이랑 차 이렇게 오픈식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배가 너무 고파.
이렇게까지 배고파한다고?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
언니 맨날 한 끼도 안 먹잖아요.
근데 오늘 진짜 한 끼도 안 먹었어.
오늘 진짜. 아, 요거트를 안 먹었구나.
요거트 같은 것도 안 먹었어. 파랑파랑하구만.
나 옷 잘 입고 왔네.
그러네. 아, 예쁘다. 진짜 기대된다.
Welcome.
Welcome. 여기 있자.
What about your dream?
안녕하십니까, 포스코리아 대표 오래간만입니다.
오.
Good evening. This manufacturer is known as the Factory of Dreams. Its purpose is to
오.
You want to have, obviously, this is also a handmade part.
생각보다 휠이 실물로 보니까 예쁘네요.
And this is her self-sketched and self-designed. For that, I want to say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ttention. I would hand back to Danny. You have already ideas for your car.
진짜 예쁘다. 얘는 한 얼마 정도 할까?
예, 원래 타이칸 포트리스모가 한 2억 초반 정도.
얘 2억 초반 정도? Hi.
안녕하세요.
씁씁이랑 재호랑 여기서 만났어요. 재호가 사진 찍어줬어요. 나 언제 도착한 거야? 언제 도착했지? 오, 나 이거 보내줘?
누나 너무 이뻐서 찍었어.
Thank you.
미안해.
아니야. 잘 찍었으니까 됐어.
미안해요. 나 보내줄게.
찍으세요. 잘 찍었어?
보여줄게요.
오. 요 사인이 너무 귀엽네. 포르쉐 문짝 열 때마다 밑에 비춰주는 저 사인 있잖아요. 저게 지금 제니랑 콜라보 되어 있는 저 구름이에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내부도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수고해주신 홀거 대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흔들리지 않아. 흔들리지 않아.
노래방 가자.
아, 저는 내일 일이 있어서.
아니, 너 새벽까지 일하고 그 다음날 잘 나가는 애잖아, 일.
안 돼! 맞아.
아니요.
잘 나가잖아.
아니야.
뭔 소리야.
잘할 수 있어.
근데 컨디션이 안.
아니, 아니야. 컨디션 매우 좋아 보여.
너 지금 컨디션 괜찮아?
어, 엄청 좋아 보여.
응. 아까 간다고 했잖아.
눈이.
남자가 한 번 얘기했으면 지켜야지.
언니 뭐라고?
아니, 그렇게 해도 닌 남자잖아. 아니, 여러분 되게 오랜만에 즈하도 왔고 여기 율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옛날에 즈하랑 저랑 기우랑 셋이 노래방 갔던 그 기억이 나서 오늘 그걸 다시 회상하면서 다시 노래방 가려고 하는데 이미 노래방 갈 준비 됐네. <laughs> 됐네.
가면 되겠네!
가면 되네. 아, 맞아.
아, 맞다.
이거 율리가 찍자고 해서 찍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와서 귀여워.
꽤 귀여워요, 우리.
응.
근데 이거 <laughs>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쓸 수 있나요?
이거 괜찮아.
아니야, 다 쓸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안 쓰길 바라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걱정돼서 누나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눈이 침침한 지금
아, 뭘 걱정해. 지금, 아니, 오빠가 스스로 걱정하는 거야.
눈이 침침하래.
액정 닦아본다니까 이렇게.
정도쯤은 우리 헤이즐넛 친구들, 우리 너 팬 명칭이 뭐야? 없어. 없어? 우리 기우 팬들, 그리고 끼우 어때?
지어줄까, 지금? 끼우?
<laughs>
끼우? 끼우 어때, 끼우?
절대 안 부를 것 같은데, 오빠?
우리 끼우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끼우 여러분.
우리 그런 사이 아니에요?
우리 끼우 친구들도 기우가 노래방 가기를 원할 거예요. 30분 있다 가.
난 다 집에 안 갔으면 좋겠어.
오, 그런 발언 매우 환영해요.
나도 안 가고 싶어.
저는 내일 아무것도 없거든요.
<laughs>
저는 내일 일 있다고요.
<laughs>
가는 거야?
일단 그렇다고 할게요.
그래.
이러고 나서 다음 장면 넘어가는데 노래방에 우리 셋밖에 없으면은
진짜 오빠 배신자임, 그럼.
나 이거 빼박으로 넣을 거거든, 진짜. 노래방 간대요. 만약에 노래방,
아, 나는 가는 걸로 아예 그런 거야?
윤리?
나 많이 졸린 것 같거든.
근데 이런 자리가 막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지.
아니요, 근데 아니 율리가 집이 멀어서 함부로 못 불러내겠어. 막 나오라고.
근데 내가 불러냈잖아.
<laughs> 엄청 함부로 불렀어.
나의.
율리야, 율리야, 너 왜 안 와? 나도 일 있어, 내일.
엄청 함부로 불러.
아, 언니 택시 타고 지금 갈게.
<laughs> 아니, 율리가 멀리서 왔는데 이렇게 하고 가겠다고? 안 되지.
너 진짜 의리 있다.
그럼 우리 한 조금 일단 마시자.
아, 일단은 마시자.
<laughs> 일단은 마시자요. 짠.
짠 하고 다음 장면은 노래방으로 넘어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노래방에서 봐요. 집에 간대요.
나 지금 한 시간 반 걸린다? 아, 1시간 일단 한번 잡아봐.
와, 진짜
아, 오케이, 알았어. 잡힌지 안 잡힌지 모르겠지만.
이 세 명의 노래방 모임을 내가 완성시키려고 했는데 결국 이렇게 배신을 때리네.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요.
오늘만 날이야.
오늘만 날이에요?
오늘만 날이야.
다음에 또 나 안 볼 거야?
야, 이렇게 만나는 거 쉽지 않잖아.
아, 서운하다. 서운하다.
야, 빨리 꺼져.
오케이.
빨리 꺼져.
꺼지라고 하니까 꺼질게.
오빠 다음에는 이렇게 빼면 안 돼.
너 뭐 왜 이거 왜 켰어? <laughs> 너 택시에 왜 켰어?
아니 잡히면 갈래.
야, 너 뭐야?
아니, 나 너무 졸리다.
일단 잡아봐. 일단 잡아봐.
좀. 아, 일단 잡고 안 잡히면
야, 지아야, 얘네 어떡해?
언니 나는 끝까지 있을 거야.
당연하지. 난 너밖에 없다, 진짜.
알았어, 난 있을 거야.
나 일 없었으면 나 여기 위치 뭐라 찍어야 돼?
오빠
아, 위치, 얘 빨리 핸드폰 뺏어.
더 줄리아나라고 신사동 661-95입니다.
<laughs> 여기 아니고 옆 건물인데.
아니 오빠 맨날 바빠서 안 그래.
잠깐만, 잠깐만.
아니, 너는 왜?
너 이따가. 넌 이따가.
안 잡히거든 택시.
아, 그래, 안 잡혀.
일단 잡아봐.
안 잡히니까 지아랑 같이 가면 돼.
아, 이거 잠깐만. 그래, 안 잡히면 나 포기할게 진짜로.
같이 잡아야 돼.
한번 잡아.
안 잡힐 거야.
일단 잡아봐.
아니, 안 잡혀.
잡혔어.
아, 아.
다음에 우리 할로윈 때 재밌게 놀자.
정말.
줄리아나 놀러 오세요.
아, 진짜.
오빠도 할로윈 때 놀아요.
또 줄리.
갈게요 저희.
성남에서 줄리아나가 그렇게 핫하다던데.
아, 역시
가자.
빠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 Adiós.
나는 더 마실 거예요.
알지.
더 먹을 거예요. 그럼 더 먹기 위해서 나 화장실.
너도 가는 거야.
어딜 가?
오빠도 같이 놀아요.
어디 가?
몰라.
노래방. 어떻게 들어가는 건데? 비밀의 문이야? 우와!
여긴 아직 공사 중.
우와!
여긴 아직 공사 중에 여기 TV 있고.
여기 들어오는 입구가 되게 예쁘다.
아, 여기가 이제 대망의 룸.
아, 오, 우와! 우와, 근데 여기, 아, 진짜 예쁘다.
저거는 이제 스모그 약간
우와. 아, 저거 LED가 아니야? 어, 우와, 우와. 아, 진짜 잘 해놨다. 여기 그리핀도르 기숙사 같아.
게리슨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약간 바 같은 곳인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저는 지금 여의도에 있는 더현대에 와 있는데 이번에 저희 CJ 다이아TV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여기 플레인더박스랑 좀 재밌는 협업을 했어요. 그래서 요즘 막 인생 네컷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 인생 네컷 포토 부스를 크리에이터별로 이렇게 지정을 해서 디자인을 해서 찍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같이 협업을 했는데 더현대 서울 5층 여기 플레인더박스에 오시면은 헤이즐 부스가 있어요. 그래서 헤이즐 부스에서 인생 네컷도 찍으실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직접 디자인하고 그린 그 아트로 되어 있는 그런 필름으로 레이아웃이 인화가 되거든요. 그리고 포토 부스도 저 헤이즐스럽게 꾸며져 있고 굿즈도 있고 오셔서 즐길 수 있는 거리가 되게 다양해서 꼭 한번 놀러 오셔서 재밌게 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진짜 크리에이터 친구들 진짜 많이 오기로 되어 있는데 저는 조금 촬영 때문에 좀 일찍 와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조금 미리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여의도에 있는 더현대 서울 5층에 있는 플레인더박스입니다. 더현대몰 와보셨던 분들은 여기 한 번쯤 다 와보셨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인생 네컷 찍을 수 있는 포토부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일단 가시면은 저희 크리에이터 분들과 협업한 이렇게 굿즈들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일단 헤이즐 굿즈부터 당연히 먼저 보여드려야겠죠? 일단 노트, 요거 노트도 구매해 가실 수 있고 스티커도 있어요. 요게 제 거예요. 요 마지막에 있는 요 네 번째 거, 요 스티커도 구매해 가실 수 있고 이렇게 엽서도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제 아트로 되어 있는 엽서. 저기 위에는 포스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양한 이런 굿즈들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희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같이 협업하지 않은 좀 귀염 뽀짝한 그런 굿즈들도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쁘죠? 옆쪽으로 이동을 해서 포토부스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저희 다이아 직원분들. <laughs> 아, 와! 그리고 이렇게 케이터링까지 해주셨어요. 오늘이 오픈 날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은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별로 포토부스가 지정이 돼 있거든요. 여기 네 번째가 제 건데 저는 핑크 색깔 포토부스예요. 이렇게 들어오신 다음에 안쪽으로 쓱 들어오셔서 맨 끝으로 가시면은 여기가 저 헤이즐 포토부스입니다. 짜잔! 헤이즐! 여기가 제 포토부스예요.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거울도 있고. 하잉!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포토부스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이쪽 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핑크 포토부스가 저 헤이즐 포토부스니까 여기 오셔서 사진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제 거 레이아웃 프레임은 요렇게 인화가 돼서 나오거든요. 이거 저도 찍어서 여기 붙여놓을 건데 여기 놀러 오시는 분들은 저 발견하시면은 찍어서 인증사진 하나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여기는 지금 핑크 옷장 컨셉이고요. 옷장 문을 열고 여러분 들어갑니다. 문을 당겨주세요. 짜잔!
헤이즐 포토부스입니다, 여러분. 머리띠라든지 하고 찍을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여기에 이제 제 에코백이 걸려있는데 아마 요게 아마 판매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여러분들 구매를 해가실 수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인생 네컷을 여기서 찍으셔서 인생컷을 건져가시면 되는데, 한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 포토부스에서. 짜잔! 이제 한번 골라볼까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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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헤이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 배경화면을 딱 누르시면은 요렇게 인쇄가 되는 거예요. 너무 예뻐! 요거 QR 뜨면 영상도 다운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짠! 아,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죠? 꼭 헤이즐 포토부스 와서 찍으셔야 돼요. 제 거 진짜 이거 레이아웃 디자인 너무 예쁜 것 같아. 사진 더 찍어야지. 이렇게 찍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이고, 로자님께서 와주셨어요. 아이고.
너 전부 다 뭔가 캐스퍼 같이 나오는. 캐스퍼가 뭐야? 그 꼬마 유령 캐스퍼 또.
꼬마 유령. 귀여운 거지?
어.
근데 나 예전부터 느끼고 있긴 했는데 진짜 캐스퍼 닮은 거.
그지, 캐스퍼 같지?
진짜 옛날부터. 제 굿즈들 이렇게 한데 모아봤어요. 포스터, 스티커, 요거 노트, 그리고 엽서, 그리고 에코백. 에코백 진짜 너무 예쁘죠? 나 이거 쟁여갈 거야. 한 3개 정도 쟁여가야지. 너무 예뻐. 자, 포토부스에서 사진도 찍으시고 이렇게 굿즈도 구매해 가실 수가 있어요. 아, 너무 너무 좋다 진짜. 오늘 또 크리에이터 친구들도 많이 와주고 우리 다이아 TV 식구분들이랑 진짜 오랜만에 다 같이 모여갖고 케이터링 막 파티도 하고 했거든요. 너무 뿌듯하네. 찍어볼까요? 여기는 소련이 부스.
체리피스 첫 번째 거를 콩순이로 하자.
그래. 오케이?
괜찮은데?
넥스트. 나도 지금 제 담당자분들이랑 <laughs> 사진을 찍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제 담당자분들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과 일을 했다니 내가 진짜 영광이에요, 여러분.
이게 맞나? 맞는데 얼굴 안 나오는데. 포즈 좀 알려주세요. 디즈니 하고 싶은 거.
뭐 하고 싶은 거야? 약간 모델 포즈 좀 해주실래요?
좋아요.
요걸로 할게요. 요게 제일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좋아요.
이걸로 해서 프린트. 와, 이거 프린트 되는데 시간 오래 걸리겠다. 우리 10장 하지 않았어요?
와, 이것도 영상도 나와요.
와.
어디요? 어디요?
나왔다!
맞아.
이렇게 나온다고? 짜잔. 저희 CJ 다이아TV 제 담당자.
정말 많죠?
<laughs> 담당자.
가족이네요.
영광입니다. 감사해요. <laughs>